원혁 이용식과 저녁 식사 중 뜻밖의 무릎 꿇고 눈물 아버지 제발 한 번만 저를 받아주세요. 이용식이 일어나 그동안 많이 고생했어. 감동적인 상황이야. 해시태그는 조선의 사랑꾼 해시 15회입니다. 이용식은 딸 이수민의 남자친구 원혁과 듀엣 무대를 펼치는 중에 과거 그의 가수 활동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최근 울산의 행사에서는 남진의 둥지를 부르며 발스텝과 놀라운 무대 매너, 가창력을 뽐냈습니다. 이용식의 다른 노래 사랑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에서도 게스트들은 이용식의 가창력에 놀란 모습을 보였습니다. 사실 이용식은 개그맨이 되기 전 통기타 가수로 활동한 이력이 있습니다. 월간 중앙보에 따르면 이용식은 언더그라운드 라이브 클럽에서 데뷔하였으며 뮤지컬 배우로도 데뷔했습니다. 경양식집에서 돈가스나 생맥주를 파는 일을 하면서 통기타를 치다가 친구들과 함께 청평에서 열린 통기타 페스티벌에서 2등을 차지한 경력이 있습니다. 이후 개그맨으로 데뷔하면서 가수 활동은 멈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듀엣 무대로 주목을 받으면서 앞으로 가수 활동을 펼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더구나 직업이 뮤지컬 배우인 원혁과 함께 듀엣으로도 활동할 가능성이 큽니다. 라이브 방송에서 이용식은 알고 보니 혼수 상태의 곡이 거의 완성됐다는 소식을 전했고 이번 주에 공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용식이 다시 활발한 가수 활동을 이룰 수 있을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20일 오후 방송된 TV조선 조선의 사랑꾼 에서는 이용식이 직접 딸 이수민과 차위원혁에 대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그날 이용식은 예비 사돈임 원혁은 매우 착하고 사랑스러운 아이입니다. 그는 가족 중 막내이며 부모님과 형제들에게 항상 잘 돌봐주었습니다. 하지만 원혁은 항상 아버지로부터 진실한 애정을 받지 못한 것 같은 기분을 느꼈습니다. 감동적인 이 순간에 원혁은 아버지의 사랑을 기뻐하며 자신이 가족에게 받아들여졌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날 저녁은 이용식과 원혁에게 상호 이해와 애정이 더해진 잊지 못할 추억이었습니다.